네, 강프로입니다. 자, 하나마이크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 퍼센트 정도 하락 구간에 있죠. 장중에는 오 퍼센트까지 하락폭을 키웠었습니다. 자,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일단 미증시가 많이 내렸고, 미증시가 내린 이유를 보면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 관련된 소식이 있었죠. 자, 근데 특징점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주말에도 영상을 남겨드렸는데 이걸 보셔야 돼요. 어, 일단 오늘 시장이 내리기는 합니다. 그리고 그 전쟁 관련된 여파로 인해서 대형주들의 움직임이 조금 안 좋기는 해요. 삼성전자도 고가에서 매물이 조금 나오고 있고, 그리고 어, 전쟁이 났고 그리고 중동 불안에 대한 내용이 계속해서 심화되고 있다 보니까 여기 유가가 뭐 한 백이십 불 뭐 그 이상도 갈 수 있다라는 전망이 계속해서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유가는 아직 큰 변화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일단 월요일장 선물 시장이 개장을 했는데도 유가는 큰 변화를 보이지 않고 있어요. 근데 여기 하나마이크론을 보면서 삼성전자나 하이닉스에 대한 시세를 안 볼 수 없죠. 자, 우선 삼성전자 보겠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좀 내립니다. 어, 이 점 칠오 퍼센트. 근데 원래부터 고가 사월 팔일 날 팔만 육천 원 정도의 고가를 찍고 내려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오늘은 일단 그 마감 후에 집계가 아직 나온 건 아니죠. 지금 장중이니까. 어, 외국인의 매도세가 조금씩 나오고는 있습니다. 여기 수급에 대한 상황을 한번 보면, 자, 내용 보세요. 일단 이 여기 창구상으로는 매도가 나와요. 근데 장중 집계상으로는 매수로 대응을 하고 있다. 근데 이런 상황이 나오는 이유가 환율 때문입니다. 제가 계속해가지고 그 주말에도 제가 말씀드렸고, 환율 관련해서 우리가 무조건 지금 같은 경우에는 보고 가야 되는데, 일단 지금 환율이 천삼백팔십사 원, 영 점 삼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걸 보셔야 되는 게, 삼성전자를 제가 굳이 이야기를 드리는 게, 하나마이크론은 삼성전자 파트너입니다. 그리고 하나마이크론을 보면서 삼성전자는 반드시 봐야 돼요. 반드시. 자, 그러면 지금 하나마이크론이 조정을 받은 이유는 뭐 전쟁 관련된 이슈나 아니면 뭐 지금 그 이스라엘 쪽으로 공습이 들어가면서 반도체 수급에 대한 문제까지도 발생을 하고 있죠. 실제 인텔 쪽에서 지금 이스라엘 공장이 있습니다. 그 팹 공장이 있는데 뭐 팹 이십칠인가 오십칠인가 있어요. 근데 그게 실제 인텔에서의 생산량 중에 한 십 퍼센트 정도를 어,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들어가는 씨피유 쪽이 빠지면 실제 그 서버 단에 들어가는 그 메모리 시장에 대한 문제점이 발생하지 않을까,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으로 인해서 그 지난 금요일 날 미증시가 어느 정도 하락을 한 것은 맞죠. 그리고 반도체 주도도, 어, 주도로 하락을 했는데 한국 시장의 뚜껑을 열어보니까 장 초반에는 상황이 좋지 않았지만 조금씩 조금씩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런 과정에서 주말에 계속해서 악재로 잡아왔었던 내용들, 환율이 급등할 수 있다, 유가가 급등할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이 실제 발생하고 있는데 유가에 대한 상황은 오히려 잠잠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환율에 대한 부분은 급등하고 있는데 이걸 다르게 해석을 하라는 그 이야기를 제가 계속해서 드리고 있어요. 환율이 올라가면 시장이 불안해지는 게 아니라 삼성전자의 실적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주식은 선반영하죠. 앞으로 실적이 좋은 부분을 가격이 먼저 반영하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지금 조정은 급작스럽게 나오는 뭐 급락하고 추세를 이탈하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 지난주에 어, 상승폭이 어느 정도 나온 이후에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단순 조정에 지나지 않는다. 그리고 이 상황에서 우리는 반드시 알고 넘어가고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은 한 가지 내용이에요. 가격을 보자. 자, 그러면 하나마이크론이 움직이기 위해서는 앞으로 실적이 좋아져야 되고 그 실적에 대한 부분은 삼성전자를 빗대어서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보면 하나마이크론의 실적은 이번 일 분기 삼성전자의 실적, 반도체 부분의 이 전환점을 기준에서 봤을 때 하나마이크론의 실적은 좋아질 수밖에 없다고 제가 이야기를 계속해서 드려왔고요. 그래서 하나마이크론이 어, 고가를 돌파하는 과정에서 부침이 있을 겁니다. 근데 그 부침이 있는 과정에서 타점을 잡아야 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거 말고는 주식시장에서 내가 꾸준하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없고요. 그리고 여기서 수급 상황을 보더라도 삼성전자의 수급은 지속적으로 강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 장중에 창구별로 해서 굉장히 뭐 어, 매도세가 조금씩 나오는 것 같고 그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장중에 절대 판단하지 마세요. 무조건 고가 돌파한 종목들은 종가까지 기다렸다가 시세가 꺾이는 걸 확인하고, 이러면 하나 내가 포기해야 될 게 있죠. 고가를 포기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봐야 될 건 하나마이크론을 볼 때 삼성전자의 수급을 체크하고, 삼성전자의 수급은 지속적으로 매수가 들어오고 외국인이 매수하고 있다는 점은 앞으로 좋아지는 실적에 대한 부분을 앞세워서 매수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런 부분이 바로 하나마이크론 쪽으로 넘어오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반도체 쪽에 대한 시세는 아직까지 끝난 부분이 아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그쵸? 에이아이 서버 시장에 대한 어, 데이터 센터 시장에 대한 수요가 올해 오피셜하게 뭐 마이크로소프트도 그렇고요. 곱하기 삼 정도의 성장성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 엔비디아 쪽에 대한 부분은 점유율이 낮아질 수 있지만 에이치비엠 관련된 그 내용은 점유율을 지속적으로 높여갈 수 있고, 지금 하이닉스는 엔비디아 쪽으로 대거 투입이 되고 있죠. 근데 지금 삼성전자는 엔비디아 쪽으로도 들어가겠지만 지금 엔비디아의 경쟁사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고객사들이기도 해요. 그게 어딥니까? 뭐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애플, 아마, 아마존 뭐 이쪽입니다. 이쪽에 대한 에이치비엠에 대한 수요가 지속적으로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됐다. 어느 정도 수익을 볼 수 있느냐? 어, 내용 보시면 오늘 사월 십오일이죠. 올해입니다. 이십사 년 올해 거의 한 두 달, 어, 세 달 반 정도의 기간 동안 내 계좌 수익률은 육십삼 퍼센트다. 자, 계좌 수익입니다. 종목 수익이 아니에요. 그쵸? 자, 이렇게 어마어마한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건 종목 관련된 주도주를 공략했기 때문이고요. 그 주도주에 대한 부분을 명확하게 제가 보여드리고 이해를 한다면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 내용 보시면 언제 제가 매수하죠? 올라가는 구간에. 그쵸? 저가에서 매수하려는 노력 자체를 하지 않죠. 자, 그리고 이런 내용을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여기 제이엔티씨 흥구석유 이런 부분. 자, 전쟁 관련된 내용이 터졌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흥구석유에 대한 부분은, 그쵸? 유가 관련된 내용으로 인해서 꾸준하게 어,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상황. 그쵸? 단기적인 시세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자, 그래서 흥구석유가 그 전에 신고가를 만들었죠. 그래서 제가 지난주부터 매수를 했고 오늘 시가까지도 매수를 했는데 고가에서 물량을 맞으니까 매도하고 나오는, 그쵸? 대략 한 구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내고 빠졌다. 자, 그리고 어, 하나마이크론을 포함해서 뭐 반도체 종목들 이런 부분을 보잖아요. 그러면 제가 계속해서 뭐 디아이나 그런 종목들 있죠. 아쉽게도 제가 이쪽에서 매도하고 이쪽 구간의 시세는 어, 먹지 못했는데 그 구간에 보더라도 뭐 십팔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냈고 이런 부분은 무조건 돌파 구간에서 공략을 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수급 관련해서 그리고 뭐 타점 관련해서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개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십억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매매가 진행되는지 타점 그리고 제 계좌 수익률 정확하게 다 공개를 했으니까 이 내용을 토대로 우리가 이제 종목 가격을 보면 완전히 다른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내용 보세요. 삼성전자가 고가 돌파를 했다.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 올라갔다는 거죠. 그러면 앞으로 뭐 나올 수 있는 악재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전쟁이 심화된다. 어, 그러면 유가가 늦게 떨어지겠네. 물가가 뭐 추가적으로 뭐 올라가지는 않아도 늦게 낮아질 수 있겠네. 대신에 금리는 늦게 낮아지겠네. 이런 부분. 이건 오히려 긍정적인 요인이 됩니다. 우리가 대형주가 계속해서 올라가게 되면 시장 가격이 올라가죠. 어, 코스피나 코스닥이 올라가게 되고 코스피나 코스닥이 올라가게 되면 반드시 큰 조정이 따라옵니다. 그러면 지금은 이런 부분 없이 종목 장세가 지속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종목 장세는 어떻게 돼요? 이렇게 한 번씩 나올 때마다 장중에 막 오 퍼센트씩 뭐 많이 빠지면 칠 퍼센트, 팔 퍼센트씩 이렇게 빠집니다. 이런 거 한 방 맞으면 정말 깜짝 놀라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내가 피해가지는 못해도 내가 수익 구간에서, 그쵸? 이러면서 내가 중간중간 매도하는 구간이 생길 수도 있겠죠. 근데 이런 부분을 백 퍼센트 다 피할 수 있다, 이건 불가능하지만 내가 이런 구간이 나오더라도 버틸 수 있는 가격대를 잡는 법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환율이 올라가는 부분은 반도체 쪽은 호재입니다. 호재. 지금 환율이 무럭무럭 올라서 원화 가치가 낮아지는 거죠. 천사백 원 근처까지 올라왔고 되게 경고성 메시지들, 뭐 뉴스 기사들이 계속해서 나올 겁니다. 앞으로도 계속 나올 건데 환율이 올라가는 건 수출 기업, 어, 수출 기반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 쪽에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요인이 되고요. 그런 부분을 알기 때문에 전쟁 관련된 내용이 있다고 하더라도 뭐가 발생했습니까? 계속해서 외국인이 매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뭐 장 끝나고 나서 삼성전자의 그 수급 상황을 보면 알겠지만 꾸준하게 매수하고 있는 상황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장중에 뭐 외국인 창구나 이런 쪽에서 지금도 거의 한 백만 주 정도, 거의 한 칠팔십만 주 정도가 어, 매도 우위로 잡혀 있는데 이런 부분을 너무 믿지 마시고 마감하고 나서 수급은 체크하는 게 좋고, 지금 어, 여기 뭐 창구단에서 나오는 그런 문제는 전혀 걱정할 그럴 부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부분은 우리가 철저하게 얼마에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하나마이크론의 변동성이 훨씬 더 클 수밖에 없다는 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은 여기요, 하나마이크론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제가 함께 준비해놨고요. 여기 어, 공부하는 내용입니다. 단기 이 주고요. 이 주 안에 수익 전환 수 있게 만들기 위한 가격대, 그리고 제가 실제로 하나마이크론의 타점을, 그쵸, 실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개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하나마이크론, 자, 하나마이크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하나마이크론의 실시간 타점, 그리고 어, 매수부터 매도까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실시간 타점을 공유를 해드리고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 최소한의 가이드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하나마이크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내용 어, 정리 한번 할게요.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구조에 대해서 지금까지 이야기를 드렸고, 올라가고 있다는 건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 거리, 상황 이런 부분들이 있다는 겁니다. 지금 상황에 대입하면 지금 올라가고 있는 종목은 뭐예요? 앞으로 호재가 있다. 그럼 그 호재가 있는 종목군들을 어떻게 판단하고 어떻게 분류해서 어떻게 매매를 할지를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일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